케이티 자회사인 HCN 케이블 방송 사업자가 저가 요금 가입자에게 고가 상품을 판매하기 위해 일부러 방송을 중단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오늘은 갑자기 TV 채널이 먹통이 되는 황당한 사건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충북 옥천의 HCN 케이블 방송 가입자인 한모 씨는 월 구천구백 원짜리 저가형 상품으로 일흔 개 채널을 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난 팔월 말 갑자기 티비가 먹통이 되었습니다. 예고도 없이 지상파 방송만 나오고 다른 채널은 모두 사라진 상황이었죠. 한 씨는 케이블 방송을 많이 보는데 갑자기 안 나오니까 정말 황당했다라고 전했습니다. 이 사건의 내막을 알아보니 HCN 측이 의도적으로 작업을 진행한 결과였습니다. 그들은 옥외 케이블의 주파수를 차단하는 이른바 블랙 필터를 설치해 셋톱박스가 없는 집에서는 방송이 나오지 않도록 했습니다. 이제 셋톱박스를 설치하지 않으면 티비를 볼 수 없게 되는 구조인 것이죠. 이런 상황에서 HCN 측은 선로 작업 등을 하겠다고 안내문을 붙이고 연락처를 남겼습니다. 방송을 못 보게 된 가입자가 전화를 걸면 오십 퍼센트 비싼 상품으로 재가입을 유도하는 방식이었습니다. HCN 측은 이제 정규 방송에는 시청이 불가능하다고 설명하며 셋톱박스를 설치하고 요금제를 변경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러한 필터 작업은 셋톱박스 설치를 위탁받은 업체들이 맡았으며 청주와 경북 일부 지역에서도 비슷한 영업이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이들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 삼십일까지 아파트 등에서 작업을 진행하며 최소 쉰 곳 이상의 아파트에서 비슷한 작업을 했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HCN 본사는 실적을 압박하며 필터를 건네주고 설치 장소도 정해주었다고 합니다. 본사에서 실적이 부족할 경우 직원들에게 일요일에도 일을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흥미롭게도 지난 이천이십일 년 케이티가 에이치씨엔을 인수할 때 정부는 저가 상품 가입자에 대한 영업을 금지했지만 관리가 소홀했습니다. 과학기술부는 이 문제에 대해 엄중하게 조사하고 법 위반에 대해 강력한 조치를 취해야 재발을 방지할 수 있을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HCN 측은 이러한 행위가 현장에서 발생한 일탈일 뿐이라며 본사 개입 여부가 발견되면 합당한 조치를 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히 방송 서비스의 문제를 넘어 소비자 권리에 대한 심각한 우려를 불러일으킵니다. 여러분은 이 상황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하는 일이 안 되고 부자가 되고 싶은데 열심히 일해도 밑빠진 독에 물 붓는 느낌이시지 않습니까? 매일매일 열심히 살아도 자꾸 늪에 빠진 것처럼 일이 잘 안 풀리는 느낌 때문에 인생이 재미도 없고 나만 잘못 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시지 않습니까? 오늘 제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은 정말 일생에 한 번뿐인 기회가 왔다는 걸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구독자님들도 앞으로는 떵떵거리면서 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 채널을 좀 더 성장시키기 위한 이벤트를 하나 진행할 건데요. 저번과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할 겁니다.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매일매일 십만 원을 벌 수 있는 이벤트를 진행을 할 건데요.
요즘 젊은 사람들은 쏟아져 나오는 정보의 홍수 속에서 어떤 기업이 앞으로의 미래가 밝을지 파악해 돈을 많이 벌고 있는데요. 하지만 나이가 있으시고 쏟아지는 정보들이 어떤 게 진짜인지 분별력이 떨어지는 분들은 좋은 기회가 와도 그냥 지나치기 마련입니다. 근데 웃긴 게 돈이 항상 없어서 힘든 삶을 살고 있는 가난한 자들은 불평만 하지 부자들처럼 절대로 행동하려고 하지를 않습니다. 게으른 사람들이 돈이 없어 못 사는 것이 당연한 세상 이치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 구독자님들은 저를 만난 게 행운이시니까 지금 바로 그 방법들을 구독 버튼 하나만 눌러주시는 조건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 분만 집중해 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미국의 엔비디아 기업을 아시죠? 엔비디아 기업은 십 년간 삼만 퍼센트 가까이 성장을 했고 지난 한 해 만에 이백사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기업의 가치를 알고 미리 조금만 투자를 했더라도 어마어마한 돈을 벌 수 있었을 겁니다. 우리도 미리 알았으면 많은 돈을 벌어서 지금 일도 안 하고 마음껏 돈만 쓰는 부자의 삶을 살고 있겠죠. 그래서 구독자님들도 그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 선착순 백 명 한정으로 제 채널을 구독해주신 구독자님들에게 매일매일 상승할 종목들을 이렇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작게 백만 원 정도만 굴리시더라도 매일매일 십만 원씩은 벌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 무슨 종목을 얼마에 사고 얼마에 팔아야 하는지 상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돈을 벌 수 있는지 믿기지 않으신다면 일단 종목만 먼저 알아가시고 사시는 건 나중에 하셔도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 채널을 좀 더 성장시키기 위한 구독자 무료 이벤트이기 때문에 일절의 비용이 들어가는 건 없습니다. 한시적으로 진행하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절대로 이번 기회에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지금 보이시는 공일공 이사오삼 칠칠이삼 번으로 구독 완료라고 문자 메시지 하나 보내놓으시면 매일매일 상승하는 종목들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구독자님들이 수익을 보셔서 부자가 되시고 감사 인사는 그냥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시면 이분들처럼 수익 났다라고 인증 한 번만 해주시면 됩니다. 행동을 하지 않으면 절대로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남들보다 빠른 정보들로 작게 소액으로도 큰 돈을 벌 수가 있으시니 이번 구독자 이벤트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이벤트들을 준비할 테니 오늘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좋은 이벤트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